안녕하세요, 유니테크 파주 대리점입니다. 자, 오늘 모델은 저기 투싼 이천십구 년식 투싼이에요. 투싼. 그 모델의 파워뱅크 인버터 주행 충전기, 그리고 저희 신형 파워탭 기본 사양으로 매립을 할 예정이에요. 우선은 제가 트렁크 위치를 잡고 일단 모델들을 우선적으로 넣어 봤어요. 요 위치가 가장 최적화 위치 같아서 깔끔하고 그곳을 소개를 해드리고 중간중간 영상을 한 번씩 띄워드릴 테니까 내 차가 투싼이다, 요거하고 비슷한 모델이다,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트렁크 열고 보시면은, 자, 수세촛불 공구함을 빼고 사물함을 빼고 그 밑으로, 자, 우리 보시면은 이백팔십 암페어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두 개, 두 개 이렇게 넣어 드릴 거고요. 아, 삼 킬로그램 인버터 주행 충전기, 그리고, 어, 우리 요즘 잘 뜨는 핫한 아주 좋은 신형 파워탭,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마찬가지로, 어, 본선에서 오는 주행 충전기 배선은 저 앞쪽에서 시동 배터리에서 사이드 판넬 따라올 거고요. 그 과정 한번 띄워 드리겠습니다. 자, 매립 과정은 시동 배터리, 순정 시동 배터리에서 주행 충전기로 연결되는 배선을 먼저 매립을 할 겁니다. 여기서 연결을 할 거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드 판넬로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빼서, 예, 뒤에도 사이드 판넬 쪽으로 해서 벽, 벽 판넬 뒤쪽으로 순정 배선을 따라 따라갈 겁니다. 그리고 트렁크 쪽에는 자, 이쪽으로 따라와서 밑으로 통해서 이제 파워뱅크하고 인버터, 그리고 자, 저 뒤쪽에 자리 잡을 주행 충전기, 이렇게 배선 연결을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. 자, 매립할 배선은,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시동선에서 저기 주행 충전기로 가는 요거 칠 에이더블유지 실리콘 전선하고, 자, 우리 에이씨씨 신호선, 요거를 먼저 expander tube로 싹 감싸 일 차로 보호를 해줄 겁니다. 매립 과정에서 이렇게 눌리거나 꺾이거나 이런 거 없이, 없이 방지하도록 이렇게 씌워 드릴 거고요. 배선을 일 차적으로 이렇게 씌워주는 이유는, 우리 실리콘 전선이라고 해도 이게 부드럽다고 해서 꽉 눌리면은 속에서 배선이 끊어지는 수가 있어요. 그리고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전압차가 많이 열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. 그런 경우를 대비를 하기 위해서, 아, 좀 전에 보셨겠지만은 순정 배선을 따라서 넉넉한 공간으로 저, 따라갑니다.
그래서 만에 하나 그래도 조립 과정에서 어떻게 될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먼저 일 차적으로 이렇게 expand tube로 배선을 길게 다 싸는 겁니다. 요거 알아주시고요. 자, 투싼, 투싼 가솔린입니다. 자, 파워뱅크 매립을 마무리를 지어갑니다. 자, 차단기 달아드렸고요. 디씨 안쪽으로 아까 보셨듯이 expand tube에 주름간 싹 싸서 보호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이드 발판 쪽으로 이렇게 매립을 해서 매립을 해서 다 조립을 했고요. 뒤쪽도 마찬가지 사이드 판넬로 해서 이렇게 조립이 완료됐습니다. 자, 자, 뒤를 보시면은 트렁크를 자, 요렇게 앉혀, 앉혀 있습니다. 이백팔십 암페어짜리 두 개, 가운데 삼 킬로와트 인버터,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뒤쪽에 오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, 그리고 저희 파워탭, 이렇게 매립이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시는 것처럼 그래도 좀 나름 깔끔하게 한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이 평가를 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투싼 파워뱅크 매립이 마무리되었어요, 여러분. 트렁크 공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평평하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 한번 걷어 보시면은, 일단 걷어 보시면은 오케이. 자, 이백팔십 암페어 두 개 하고 삼 킬로와트 인버터, 그리고 저 안쪽 뒤쪽으로 보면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, 여기 시원하게 환풍기 구멍도 뚫어 드렸고요. 여기 저희 신형 멀티탭 충전 상태 확인하고, 자, 정상적으로 충전이 잘 됩니다. 요거는 편하실 때 빼쓰시도록 여기다 이렇게 놔드렸어요. 그냥 아무것도 밖에 나오는 게 싫어하시는 거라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. 자, 내 차가 투싼이라고, 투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어떻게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. 요런 식으로 매립이 이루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물론 시동 배터리에서 주행 충전기로 오는 배선은 앞에서 오지만은 요 뒷공간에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될 수가 있어요. 오 인승입니다. 오 인승. 많이 참고 바라시고요. 오늘도 찾아주신 고객님이 제가 이렇게 정성껏 해드렸는데 편하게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니테크 파주 대리점이었습니다.